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요양보호사들이 성폭력에 많이 시달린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를 이야기를 해도 어, 그 정도를 생각 못하고 요양보호사를 하느냐 이렇게 답변이 돌아온다고 합니다. 근데 남한 사람들을 그걸 하는데 그 환자분들이 아직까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다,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요양보호사들이 이 많은 사람을 보통 뭐 한 일곱 명 정도 어, 관리를 합니다. 하다 보면은 뭐 똥오줌을 다 뭐 받아내고 또 뭐 거기에 대한 음, 시키고 뭐 하다 보면은 그런 상황이 나올 거는 뭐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어 요양보호사를 이제 할래도 그런 게 약간의 있다고는 봐야 됩니다. 보고 그거를 어 본인이 못하겠으면은 음 그런 게 용납이 안 된다면은 요양보호사도 하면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어린이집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린이집이나 어 이런데도 애를 좋아 안 하면은 그 직업을 선택을 안 했어야 됩니다. 돈도 중요하고 직업도 중요하지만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이고 직업에 귀천이 없다 하지만은 그런 어린이집은 아이를 좋아하지 않으면은 그런 자격증을 따서 어린이집에 가서도 안 되고, 또 이 요양병원에 취직을 하면은 보통 뭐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로 주는 걸로 이야기를 하는데, 그래 돈 때문에 뭐 갔겠지만은 뭐 그런 게 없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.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. 아무리 나이 많고 어, 어, 뭐 있다 하지만은 그런 게 아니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들은 여성분들은 여성분들만 어, 좀 선택을 하시든지 어, 개개인 뭐 취향이 틀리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어, 가야지 이게 뭐 그렇지 않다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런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참 어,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신중을 해야 됩니다. 무조건 돈 벌이기 위해서 어, 취직을 하면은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겁니다. 어떤 분들이라도 어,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는 사람들이 상당히 요즘 여성분들이 많은데, 그런 여성분들이 과연 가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어, 참고 견딜 수 있는지 그거부터 먼저 생각을 하고 어, 어, 그 자격증을 따야 될 겁니다. 그래 안 하면은 어, 마음고생도 해야 되고 어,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뭐 환자분들도 잘못이 있지만은 이제 여- 요양병원 이제 어, 가시는 분들도 심중히 이제 그 직업을 선택할 때는 어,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우선에 돈을 벌이는 목적으로 가게 되면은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면은 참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지금 요양 음, 병원에 요양보호사들이 어, 그런 게 많다고 지금 뭐 이야기를 하는 건데, 그래 우리나라는 뭐 그렇습니다. 이게 또 여성분들도 그런 거를 감수하고 그 일을 선택을 해야지, 그 일이 안 맞다면은 어, 그 일이 이 가서는 안 되겠다 싶으면은 그런 선택을 안 했어야 안 되느냐, 제 판, 판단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, 뭐, 이 사실상 뭐 요양병원에 뭐 가면은 그냥 뭐 먹고 자고 뭐 그냥 뭐, 뭐 돈만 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도 씻겨야 되고 환자들 씻겨야 되고 뭐 모든 것을 뭐 똥 오줌을 다 받아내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 음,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상당히 신중히 생각을 하시라는 어, 요양보호사를 하실 분들은 어, 상당히 신중히 생각하시고 그 일을 선택하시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 안 하면은 어, 마음고생하고 어, 어, 상처받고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철저히 어, 준비를 하시고 생각을 해서 내가 이 일에 그런 게 약간의 있어도 막 견딜 수 있다는 판단이 서면은 그 직업을 선택을 해야 되지 않겠나, 이렇게 저는 이제 봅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